이단 신천지가 S라인 앱으로 내부 결속을 다졌다면 위아원은 포교 대상자를 비롯해 포교의 모든 과정이 자세히 담긴 앱입니다.
최근 코로나십구 사태로 신도 명단을 공개하라는 압박이 거세지자 신천지 측에서 슬그머니 앱의 시스템을 바꿔버린 정황이 포착됐습니다. 자세한 내용 진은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해 시월부터 사용된 신천지 포교관리 앱 위아원. 최근까지만 해도 위아원은 포교 대상 섭외부터 센터로 넘어가기 전까지 모든 과정을 기록하고 관리하는 용도로 사용돼 왔습니다. 신천지의 핵심인 센터로 가기에 적합한 대상인지 확인하기 위해서입니다. 위아원을 보면 신천지 포교는 찾기와 합당, 섭외, 복음방 네 단계로 이뤄집니다. 섭외 초기에는 찾기로 표시됩니다. 포교 대상자가 중복되는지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인적사항과 같은 기본 정보를 입력하면 합당으로 바뀝니다. 인도자가 끌어들이기에 합당하다고 판단한 겁니다. 이를 위해 신천지 신도들은 포교 대상자의 인적사항부터 수업 내용이나 태도, 현재 심리 상태까지 입력합니다. 상담이 시작되면 섭외로 넘어가고 복음방 단계까지 오면 신앙카드 제출부터 부서와 교회, 센터 승인 등 총 여섯 단계를 거쳐야 센터로 갈 수 있습니다. 포교가 잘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위험 표시가 뜨기도 합니다. 추가 보고가 없으면 탈락 처리가 될 수 있다고 경고하는 겁니다.
이제 십이월 말부터 신천지 교회에서 예배를 안 드렸고 이제 회심한 거는 딱 일월 초에 회심을 해서 어, 그 이후로부터는 아예 신천지 쪽을 가지 않게 됐는데 신천지에서 코로나 터진, 터진 지 얼마 안 지났을 때까지만 해도 이 상태였거든요. 계속 전도 관리를 하는 시스템이었었는데 어, 조금 지나고 나니까 이게 다 없어지고 전도 관리하는 정보가 다 없어지고 약간 S라인 했던 것처럼 나오더라고요. S라인에서 기존에서 할 수 있었던 것들로 콘텐츠가 바뀌었더라고요.
달라진 위아원 앱은 S라인 앱처럼 이만희 교주 공지글이나 교리 비교 등만 확인할 뿐 기존 아이콘은 터치해도 반응하지 않습니다. 최근 탈퇴자에 따르면 신천지가 위아원 앱을 수정한 지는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포교 전략 노출을 우려한 신천지가 위아원 앱을 대폭 수정한 겁니다. 하지만 신천지 탈퇴자들은 코로나 사태 이후 기존 시스템을 부활시킬 거라고 입을 모읍니다.
원래 이제 전도 관리를 하는 용도로 썼었는데 이제 국가 측에서 계속 수강생이나 전도 대상자 명단을 달라고 압박을 하니까 좀 바꾼 것 같거든요. 그래서 코로나 사태가 좀 조용해졌다 싶으면은 다시 원상태로 돌려놔서 전도 관리를 하는데 다시 쓰이지 않을까 저는 생각해요. 수기로 작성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텔레그램 이외에 다른 수단을 사용해서 보고를 한다거나 할 것 같아요.
GOODTV NEWS 진은희입니다.